네, 안녕하세요, 기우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어, 제가 영상을 중간중간에 끊을 수도 있어요. 마인크래프트 스토리 탈출맵 영 점 스토리 탈출맵 <clears throat> 제목 시던이 어, 이렇게 빨간 글씨로 써주셨네요. 지 감동 제작자 코딱지 설정 평화로운 밝기 최대 시야 최악. 어, 평화로운 밝기도 최대. 한 이 정도면 됐고. 극시 맘대로 설치 부수지 않기 소리 잘 읽기. 희선, 내 이름은 희선 탐정이죠. 나는 오늘 기철징을 죽일 거라고 동질등이요. <clears throat> 희선, 왜 죽이냐고 유튜브에 기철이 핸드립을 쳐봐. 보고 왔으면 끄고. 내가 이 지옥 갚아줄 거야. 내가 그 녀석 죽이려고 운동 좀 했지. 훗. 연예인 소리가 쇼리가 <clears throat> 내 몸매를 타고 추성 갔다고 했다고. 희선, 내가 누구랑 대화하는지 모르겠지만 오토바이를 타고 한번 가볼까나. 어, 뭐야? 어, 어디서 왔냐, 나. 모르니까 세통. 전 요즘 막이 렉이 좀 세졌어요. 후, 다 왔군. 내가 여기에 왜 왔냐? <clears throat> 내가 여기에 왔냐고? 바로 대머리 기영사 이런 탐정이야. 아, 그리고 제가 짧게 말씀드릴 거 있는데, <clears throat> 제가 나이, 요즘은 네이버에서 탈출맵 깔아 플레이하도록 해서 네이버에 <clears throat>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네이버에 탈출맵 같은 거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머리 이기영 기영이라는 인물도 존재했네요. 난이는 하 나를 알고 있는 곳. 누구세요? 그래갖고 니형 어딨어 어딨냐고. 기영 기철.
원한다면 주치 찾아라. 그곳에 너 어딘데? 어, 붕, 쳤어. 어, 그게 제 검정 고무신에서. 일단 첫 번째는 간단하게 점프맵이네. 좀 한번 해주고. 안돼. <clears throat> 감기가 좀 심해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진짜 짜증난다. 괜찮아. 어, 여긴 머리 안 닿지? 어, 좋아. 내가 이런 걸, 어, 담장 점프네. 진짜 한 번도 못 깨. 이건 한 칸이 아니어서 깰 수가 없는 거야. 되도록 어려운 탈출맵은 준비해 주시 마시고 블로그 있으신 분들 이 유튜브에다 <clears throat> 네이버에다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당신이 세네. 제이의 장미란 될 생각. 난 이미 북한의 김돼지 <clears throat> 경호원 녀석. 기철동지 어디 있는지나 말해. 쟤 이제 눈, 쟤 이제 인을 놓치는 게 아쉽군. 기철이 형은 기철이 형 집에 있어. <clears throat> 그렇군, 고맙다. 그럼 오토바이를 타고 가볼까? 되도록이면 이렇게 해주지 마세요. 죽을 수도 있겠다. 점프. 이게 어디야? 뭐야? 어, 나가진다. 죄송합니다, 나가지는 거. 이런 렉이 좀 있어가지고.
일단 세트몰 해줘야겠죠? 뭐야, 암호가 걸려있잖아. 이런 것쯤이야. 제작자 이름은 코딱딱지 코딱입니다. 아니, 너는 어 기철이놈 나킬레스는 맞아라. 하왕의 단 레벨. 음. 라면도 못 먹은 내 인생 이렇게 끝낼 순 없다. 점점. 내게 기습 뽀뽀를 했다. 안 돼! 악마여 사라져라. 내 아버지를 죽인 오늘 따라가겠다. 희선아, 힘은 전투였어. 굉장히 시간이 지나. 제가 이건 이렇게 해주셨네. 아, 여기가 좀. 어, 잠깐만요. 요즘 만든 거야. 이천십오 년. 기철이네 집. 여보, 이제 우리도 애를 가졌어요. 기철, 그래. 얘 엄마 해봐. 아기 희선아. 아닌 것 같네요. 아니, 이건 우리 아버지 목소리? 희선아, 너의 이로한 생. 희선 기철 아버지는 행복하다고 한다. 해피엔딩. 패드립의 딩리하기. 부시대. 엔드라고 이렇게 이제까지 누구였지? 호땅님이 만들어주신 마인크래프트 대규모는 아니지만 복수 짧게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아, 해보, 해보, 해봤습니다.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그럼 나가기 전에 맵 좀 둘러보죠. 어, 여기 연동 표시를 해주셨고, 음, 여기까지 엔드까지 잘 만들어주셔서 드립니다. 그럼 끝.